자, 이번에는 몇 번째인가요? 내가 아, 웃기지만 딱 곡 만들어보고 재밌어질 때쯤에 계속 같은 장르의 곡이 계속 나왔거든요. 그 중에 이제 intro라고 하고 만든 노래인데 보컬은 좀 완벽하진 않아요. 근데 일단 제가 이걸 부르고 여기에다 반주 쳐주신 거거든요. 내가 아주 반주가한테 내가 곡을 산 게 아니고 들어보세요.
Are you has a life for angry you? You has a life, life, I a life, yeah, I'm beautiful. You have a life, life. You are bad boy, yeah, I'm beautiful. You are bad boy, I'm beautiful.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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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a screecher. I'm a screecher. I'm a screecher. I'm a screecher. You are a bad boy. I'm a screecher.
여기까지 불러야 돼. 여기까지 더 불러야 되는데 목소리 크게 내려다가 호흡을 조절 못했어요. 어때요, intro? 괜찮아요? Bad Boy. 근데 지금 이거 듣는 순간 이 절 어떻게 만들어야겠다 머릿속에 멜로디 생각났거든요. 네, 일단 내가 만든 노래 여기 유튜브 다 올려보자고요.